와. 아, 아파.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도 또 이 무더위에 캠핑을 왔습니다. 여기는 저번에 한번 왔던 캠핑장인데 그때는 데크 사이트로 예약을 했어가지고 진짜 힘들게 막 짐을 끌고 다녔었는데 오늘은 이렇게 파쇄석 사이트로 예약을 해가지고 짐을 안 끌고 다녀도 됩니다. 바로 옆에 이렇게 주차를 해가지고 짐을 바로바로 꺼낼 수 있어서 진짜 너무 좋아요. <laughs> 오늘 또 심지어 여기 캠핑장에 저밖에 없어가지고 바로 옆에 차를 대놓고 캠핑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더우니까 서둘러서 <laughs> 피칭을 해볼게요. 우피 물부터 좀 챙겨주고 사장님께서 얼음물 주셨어요. 여기 물 마셔. 여러분들 이게 뭐냐면 원터치 타프예요. 처음 쳐보는데 잘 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와, 너무 좋다. 역시 원터치가 최고다. <laughs> 텐트도 캠빌 낙지 텐트 가지고 왔거든요. 요거 앞쪽으로 좀 옮기고 텐트를 뒤쪽에다가 쳐볼게요. 여러분들 벌써 이렇게 텐트랑 타프 피칭을 다 했어요. <laughs> 진짜 원터치 너무 좋다. 아, 이렇게 더울 때는 진짜 이렇게 피칭이 빠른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지금 피칭 다 했는데 갑자기 제가 피칭한 곳에 원래는 그늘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그늘이 사라지고 햇빛이 너무 쨍쨍해가지고 조금만 쉬었다가 세팅을 마저 해볼게요. 우와.
이제 거기 들어가 있을 거야? 아, 여러분 너무 덥다. 그래도 이따가 해지면 좀 시원해지겠죠? 아, 텐트 다 치고 지금 피칭도 다 했는데 다행히 해가 나무 그늘에 좀 가려져가지고 아, 좀 살 것 같아요. 아까 진짜 엄청 더웠거든요. 아, 맥주 좀 마셔야겠다. 곰표 맥주 처음 마셔보는데 아, 아, 와,
The sky is so pretty right now. I wonder if your pretty eyes see it. I need a good love. I wonder if you're ever gonna be it. In a couple weeks, I could drive away and you could find another.
와, 너무 허기져. 땀을 많이 흘려서 그런지 배도 너무 고프고 약간 정신이 없어요. <laughs> 오늘은 도토리 묵사발 만들어 먹을 거예요. 요게 요렇게 밀키트로 팔더라고요. 오늘 요걸로 도토리 묵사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원래 저번 주에 샀는데 이번 주에 가져왔더니 이건 슬러시다, 슬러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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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지금 설거지하고 오면서 우피랑 같이 갔다 왔거든요. 벌레가 눈 밑에 물어가지고 지금 퉁퉁 부었단 말이에요. 아, 그래서 방충망 다 닫아줬고요. 여기 지금 밖에도 날파리랑 막 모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아, 요 타프에 거는 모기장 같은 게 있거든요. 그거를 지금 좀 걸어주려고요. 요거를 좀 걸어줄게요. 음, 살겠다. 또 움직였더니 더워졌어요. <laughs> 오늘은 팥빙수를 좀 만들어 먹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빙수 키트를 세트로 팔더라고요. 옛날 빙수 만들어 먹으려고 요거 빙수 재료 가지고 왔어요.
요 떡이 진짜
있는 건데. 음. 와, 완전 맛있어. 와, 진짜 시원한 거 먹으니까 살 것 같아요. 너무 좋아.
Think of pink and you think of what? Think of pink and the sweetness of friendship and laughter. Oh, think of pink and you think of all love.
아, 아파. 뽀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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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뽀. 여러분들 이제 저녁 먹으려고 여기 타프 쪽으로 나왔는데 타프에 요 모기장 쳐놓으니까 완전 쉘터 같고 <laughs> 너무 좋아요. 오늘 저녁은 꼬치구이 만들어 먹을 건데 요 일회용 그릴에다가 한번 구워 먹어볼게요. 요즘은 요런 것도 팔더라고요. 되게 간편할 것 같아서 한번 사와봤어요. 와! 음, 이렇게 되어 있어요. 먼저 꼬치부터 끼워줄 건데 이거를 오늘 다이소에서 엄청 급하게 샀어요. 제가 원래 이 꼬챙이를 로켓 배송으로 새벽에 도착하는 걸로 샀었거든요. 근데 배송이 지연이 돼가지고 오늘 아침에 급하게 다이소 가가지고 샀습니다. 근데 제가 방울토마토를 스테비아 방울토마토인가? 그 달달한 걸로 잘못 사가지고 저는 이거 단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요 삼겹살도 끼워줄 거예요. 와. 이제 숯에 불을 붙여야 되니까 여기 좀 걷어가지고 앞으로 좀 빼줬어요. 이제 한번 구워볼게요. 모서리 쪽부터 불을 붙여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굉장히 맛있는 냄새가 나요, 지금. 어, 맛있겠다. 이 삼겹살은 이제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와. 음. 오늘은 요 위스키 가져와 봤어요. 블랙 앤 화이트라는 위스키인데 처음 먹어봐요. 안 돼. 와. 음. 음. 방울토마토 달달한 거 안 좋아하는데 구워놓으니까 또 궁합이 잘 맞아요. 음. 아, 역시 꼬치는 닭강정 소스지. 음. <laughs> 너무 맛있어. 아. 음.
음. 음. <laughs> 안녕하세요. 기다려. 기다려. 안녕해도 하나 기다려. 기다려. <laughs> 먹어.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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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빵야한 거야? 이제 자자. 여러분들, 저는 이제 씻고 자려고요. 아, 지금 이쪽에 담이 걸려가지고 목을 못 돌리겠어. <laughs> 음, 잘 자고 내일 아침에 봐요. 굿나잇.
여러분 good morning. 여러분 오늘은 최대한 아침을 빨리 먹고 해가 쨍쨍해지기 전에 철수를 하는 게 오늘의 목표예요. <laughs> 오늘 진짜 너무 더웠어가지고 오늘은 더워지기 전에 일찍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얼른 아침을 먹어볼게요. 콩국수 라면이라고 있더라고요. <laughs> 쉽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오늘 한번 먹어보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맛이 어떨지 되게 궁금하다. 어, 이렇게 분말 스프가 있어요. 찬물 이백 밀리리터에다가 넣고 풀어주면 된대요. 이게 딱 이백 밀리리터거든요. 원래 오이로 해야 되는데 제가 오이를 또 안 들고 와가지고. 아, 맛있겠다. 음. 음. 와, 완전 고소하다. 음. 와.
여러분들 이제 지금 많이 안 더울 때 얼른 철수를 해볼게요. 그럼 철수 시작! 여러분, 저는 오늘도 힐링 잘하고 갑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